들고 보니 이곳이 18살 정령의 낙이 어디냐. 상자 한 장을 들고 보니 38선에 가로막혀 전부 저자를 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사주팔자 귀박하야 정치가가 되었구나. 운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우리 아빠 귀신님을 만나보니 그지없네. 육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육각 떨던 우리 남편 반신불구가 되었구나. 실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실구단장 먹어보면 누구에게나 보이구나. 팔자 한 장을 들고 보니 팔자 없는 님을 만나 고생자 되었구나. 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구박받던 이놈이라 정을 두고라 해봤네. 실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시구덩덩 덩덩 디디다디 디디디디디 디디당당 디덩덩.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 고달프다. 누구에게 원망하리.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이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 살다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리. 모든 일을 다 새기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여러분 가정에 행운 행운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각설이가 비나이다. 천지신명 어디 팔자가 좋아서 어떤 사람은 잘 먹고 잘 살건만 아이니는 떠도는 김삿갓도 아니요. 이렇게 전국을 떠다니면서 얻어먹는 그런 맥이시라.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여기 있는 갑순이가 불쌍하거든 박수를 한번 쳐보시고 그래요.
누구나 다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게 인생살이를. 빈손으로 태어났다. 빈손으로 태어나는 우리네 인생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모두 다 마찬가지일세. 어떤 사람 팔자 채워하세 고대장실 부귀영화 누르지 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부산 시민 여러분, 서로서로 이해하면서 우리 다같이 웃으면서 잘 살아봅시다. 자, 야, 나는 김사관도 아니오. 서, 아서, 예. 자네의 사가시고 방랑사절리 기다리리 사랑해요 이말 제말로 자 들선내 집집마다 서리를 넣고 수란산에 꿀꿀 대며 떠나가는 김사가 박수! 자, 어머나, 자, 연일이다요. 자, 세월 따라 노래 따라 방랑사철리 기다리리 사랑해요 시발을 자, 어떤 사람 발자 좋아하세요. 부대장신 영화 누르지 마. 인생 일장 생명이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나는 내가 대한민국 공연을 해봤지만 이렇게 또 돈을 보따리로 받아보기는 처음일이요. 그나저나 거기 오신 분도 그때 과부 갯날이요? 오늘 과부 갯날? 다 쳐다보시오. 쓸만한 거 하나도 없게 되겠네. 아따 참말로. 그나저나 에헤 보시라. 가서 저 과부 개 저쪽에다가 나 절 한번 할라. 오늘이 나 처음이라 과부한테 절하기는. 아이고 우리 과부들 오늘 밤에 보리밥 쌀밥 쌀밥 보리밥 보리밥 쌀밥 좋은 일만 있으시라고 나가 큰절 한번 할라. 절 받으시오. 아이고 이 나오게 해감찬치 왔어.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 어제 오셨다가 헛걸음 오신 분도 많죠. 어제는 제가 저 어디 딴 데 행사가 있어서 다녀오느라고 인사 못 드렸고 새벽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찾아주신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가서 말씀드리고 불처서세 줄 것이 못 있겠어 그도 줄 것이 있느니라. 그저 오늘도 변함없이 이렇게 4대 품바 공연장을 찾아주신 부산 시민 여러분, 이 앞에 뒤를 쳐다보시오. 저 유채꽃이 얼마나 이쁜가. 보기만 해 때려 죽여볼란 게. 나를 봐. 내가 눈이 더 이뻐. 과부들 그래 안 그래요? 그래 그래 나를 봐. 그래서 아무튼간에 어쨌든 이렇게 오셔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인연이 줄 것이 못 있겠어. 그저 여러분들 올 남은 한 해 하시는 일들 모두 다 잘 되시고 그저 가장 좋은 것이 건강이 최고지라. 그저 올 남은 한 해 건강하게 즐겁게 사시다가 그저 200년 사시오. 200년 동안 사시다가 내가 죽을 때가 돼서 북만산천 저 하늘의 별을 찾아갈 적에 아프지도 말고 병원도 가지 말고 전부 다가 자다가 눈 감으세요.
지금 박수 치는 분들만 자다가 눈구녕 갖고 박수 안 치는 너희들은 병원에서 20년간 이러다 죽어라. 좋겠다. 좋겠어. 너 말이야. 너 좋겠어. 아이고, 우리 각시 왔네. 우리 마누라. 개인적으로 오늘 <laughs> 제가 이제 겨울 내내 겨울잠 자다가 이제 나왔어요. 근데 우리 마누라가 따라왔네. 오늘 이제 첫 공연이라고 어제 그제 했는데 어제 밤늦게 타고 왔어요. 우리 각시. 너희들 모르지? 우리 각시가 얼마나 이쁜지. 여보 인사 좀 해. 우리 각시요. <laughs> 박수 한번 주시죠. 자리요. 형님, 옳지. 방 얻어놨어요, 여보. 호텔방. 박수 한번 주시죠. 여기. 자, 아무튼 고맙습니다. 자, 노래 장가 한곡 딱 올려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북측을 잠그면서 여러분께 신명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해줘 미운 사랑 박수 한번 주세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한번 이거 공연 보시죠. 자리 경 자, 아하, 좋다. 잘하라 차차차 비글사네 비글사네 야한 사내야 순진한 여자에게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너나 어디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해라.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사내야. 아싸 사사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야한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너나 어디 사랑이라며 사랑한다 말을 뱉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앵콜! 누가 아까 저짝에서 키는 헷갈리는 것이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하냐고 그랬어? 누구요? 입을 짝 찢어볼란 게. 누가 키 작아냐고 그랬어? 내가 키 작아 보여? 안 작았네. 그럼 하나 물어봅시다. 저 과부들 하나 물어볼게. 대한민국 역사상 이승만 대통령부터 등소평이까지. 어머 잠깐만, 나는 돈밖에 안 보여. 야. 어머. <laughs> 오빠 사랑해. <laughs> 아, 이 새끼 딱 내 스타일이네. <laughs> 악수 한번 해 오빠. <laughs> 나만 적은 줄 알았더니 뭔 돈을 빨리 주려면 빨리 줘 가시네요. 아까 5만원짜리 두 장을 듣고 없는데 어떻게 가. 죽을 시랑 아무것도 없어. 근데 적당하지 마시오. 내 잘 들어봐요. 역사상, 대한민국 역사상 이승만 대통령, 국민 여러분 아무 걱정 말고 편안하게 실수해놓고 저 혼자 살다가 피난 가버렸잖아. 그 이승만 대통령 키가 거기밖에 151. 몰랐지? 박정희 대통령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그 박정희 대통령 우리나라 역사상 초가집 듣고 싹 이 스레트를 올리고 이 도시화한 사람 대통령이 바로 박정희. 잘한 건 잘했다 해야 돼. 박수 한번 쳐줘. 잘한 건 잘했다 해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남자들 특히 너희들은 박정희 대통령 때 엎드려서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포경수술을 했어. 맞아 맞아. 그때 포경수술을 했어. 그래서 나는, 근데 나는 박정희 때 못했어. 너무 어려갖고. 너무, 너무 어려갖고 못하고 나는 좀 커가지고 노태우 때 했어. 노태우 때.
노태우 때. 노태우 때 하니까 지금 아직도 약간 싫어, 싫어. 좀 싫어. 아직 아무 안 하는 거라 싫어. 조금 싫어. 근데 좋냐? 너희들 좋아 죽겠지? 이러는 나는 쪽팔려 죽겠다. <laughs> 너는 좋아다 나 좀. 근데 농담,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키가 몇입니까? 나 거짓말이야. 자, 내일 모레 박근혜 우리 저 대통령 전 대통령 참 여성 대통령 나왔는데 안 됐지만은 곧 나와. 물어보시오. 나오면은 몇이냐고. 자기 아버지 키를 모르고서 153밖에 안 되나. 153 진짜. 등소평이 154, 고종 156, 순종 152, 나 씨발 163. 아무것도 없어. 아씨 누가 졌다 그래. 나 163. 박수 한번 쳐봐 과부들. 좋댄다. 꼭 과부들이 좋아해요. 아이고 그 네 얼굴 봐라. 누가 좋아하게 생겼나. 아이고 정말. <laughs> 아이고 언니 희망을 가져. 날아가는 참새도 짝이 있디야. 악수 한번이요. <laughs> 짤짝이 있디야. 그래서 아무쪼록 이 소리를 왜 하냐? 다른 얘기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태어날 때 벌거벗어 태어나고 북만사자 떠날 때 벌거벗고 떠날 때 인생살이라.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야? 오늘 아침에 나서 내가 잡수실 거니까도 마음껏 잡수시고 놀러 갈 때까도 돌이키지 말고 놀러 다니시다가 내가 나중에 건강하게 사시다가 저 하늘의 별을 찾아가다 자식도 생각하지 마. 내가 행복해야 돼. 그렇게 사시다가 주무시다가 정말 아프지 않고 주무시다가 저 하늘에 가신 분이 가장 큰 복 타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노래가 있잖아요. 노래가 다 말을 해줘. 노래 가사가 하나도 안 틀려. 여러 가지 노래가 나왔는데 좀 이따 하고 오늘 이 자리에 미리 좀 할 일이.